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이 티비씨 라디오에 출연해 몽하 언니와의 첫 만남을 언급하며 감동적인 스토리를 깜짝 공개했는데요. 라이브 노래 실력까지 함께 담아보았습니다. 모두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갈까 보다 갈까 보다. 오빠들, 삼촌들, 예쁜 언니 누나들, 오늘도 힘을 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다.
청학동의 김봉곤 훈장님과 따님 김다현 씨 모시고 함께하는 시간 준비하고 있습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문자로 응원 문자 보내주고 계세요. 김봉곤 훈장님 그리고 따님 김다현 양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진짜 선녀는 옆에 앉아 있어요.
<laughs>
네. 아, 우리 따님이에요. 다현 양 반갑습니다.
네.
아니, 오늘 제가 어, 김봉곤 훈장님이랑 또 다현 양 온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더니 문자가요.
네. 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제가 오늘 다현 양 도움을 좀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아. 어.
<laughs>
다현 양 덕분에 달콤한 오후를 처음 알았다 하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어.
와.
야, 저희가 조금 있다가 이 문자들을 하나하나 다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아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미스트롯에서 많은 화제를 모았어요.
감사합니다.
요즘 어때요?
네.
인기 좀 실감해요?
네, 요새 알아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네. 어.
그래서 제가 식당에 갔는데 아침에, 오늘?
네.
오늘 아침에 저 깜짝 놀랐어요.
왜요, 왜요?
어, 오셔가지고, <laughs> 오셔가지고, 어, 계산을 하셨다는 거예요.
음. 어?
밥을 먹었는데 계산을 하셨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헉, 네?
어.
그랬더니 너무 이뻐가지고 해주셔가지고 진짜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어머. 아, 내 딸 같은 마음으로.
<laughs>
음.
뭐 하나하나 다 기억에 남겠지만 특별히 기억에 남는 팬 혹시 있어요, 다현 양은?
저는, 어, 저는 만나 뵀는데 저를 보자마자 막 우시는 거예요.
네. 네. 어? 우셨다고요?
네, 저를 보자마자 약간 제가 안쓰러웠다면서 막 우시는 거예요.
어머. 네. 어, 음.
그래가지고 그, 그걸 보시고 저희 어머니도 옆에서 우시고 계셨거든요.
음, 음.
근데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다현 양 뭐 너무 고생 많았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위로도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근데 어떤
응.
음.
마음으로 안쓰럽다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무대에 서는 거, 경연하는 거, 연습하는 거, 어, 어른들과 같이 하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아마 자식을 키워본 분들, 또 손주들 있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어머, 저 애기가 아마 안쓰럽지 않겠나 싶어요.
음. 음. 그쵸. 아. 음, 그러니까 성인이 돼서도 그런 자리는 긴장이 되고 피하고 싶고 그러는데 이 나이에 이렇게 어린 나이에 무대에 서는 것만으로도 대단한데 거기서 심사를 받고 또 거기서 또 고군분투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유 정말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자식 있는 부모님들의 마음이 다 그렇잖아요.
예. <laughs> 음.
그죠? 내 자식 같고 음, 우는 모습 보면 같이 울게 되고 웃는 모습 보면 또 같이 웃게 되고 그러셨을 것
음. <laughs>
음.
같아요. 정말 많은 분들이 우리 다현 양을 위해서 응원의 문자 보내주고 계시는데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다현 양이 몇 개 좀 읽어주실까요?
네, 저는 일단은 음, 안녕하세요.
음.
솔직히 다현 양 왔다는 소식을 듣고 오늘 처음으로 달콤한 이수정 프로그램을 접했는데 아나운서님 목소리 너무 곱고 이쁘네요.
<laughs>
다현 양 목소리도 듣고 너무너무 좋아요. 다현 양 신곡 그냥 웃자 조심스럽게 신청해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오.
팔팔일이 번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아, 정말 많은 문자 중에 또 저의 칭찬이 가미된 걸 이렇게 센스 있게 골라주셨어요.
<laughs>
마음까지 너무 예쁩니다. 어, 그리고 김종헌님께서요. 다현 양이 말도 잘하고 아주 똑순이네요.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네, 목소리도 너무 이렇게 똑 부러지고 웃는 모습이나 이런 게 뭔가 너무 좋은 기운이 뭐 계속 뿜뿜 빠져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제가 그 에너지를 계속 먹고 있어요.
많이 받아가세요. <laughs>
<laughs> 어떡해, 너무 귀여워요. 어, 유복희님께서는요. 어, 다현 양 너무 노래를 잘해서 이모가 보면서 눈물이 났어요. 음, 오늘 다현이 노래 많이 들으면서 힘낼게요. 화이팅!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화이팅!
네. 또 한 분 더 소개해 주실까요?
곡 음원 발매를 진심으로 축하해요. 우리 김다현 가수님에게 질문이요. 지금 유명인사가 된 이후에 가장 좋은 점과 가장 나쁜 점은 무엇인지 궁금해요.
네, 일육삼이 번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유명 인사가 되고 <laughs> 좋은 점과 나쁜 점 뭐가 있어요?
<laughs> 저는 일단 좋은 점은 팬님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해요.
음. 음. 어.
왜냐면 제가 안 유명했을 때도 있었으니까.
음.
근데 지금 보니까 너무 행복한, 행복하더라고요.
어.
근데 나쁜 점은 <laughs> 살짝 이제 일정이 많아지면 조금 아무래도 계속 일정을 하다 보니까 힘든 점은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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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그거 빼고는 저는 늘 행복합니다.
네.
<laughs>
<laughs> 아, 근데 오늘도 분명히 이 라디오 전에 어떤 스케줄을 하고 왔는데도 어, 전혀 지친 기색 없이 어, 밝은 목소리와 또 밝은 표정으로 함께 해주고 있어서 아, 팬분들이 왜 사랑하고 있나 이거를 제가 알 것 같아요, 진짜.
맞아, 맞아요. <laughs>
어, 그리고
오늘 국악트롯 요정 김다현 나오게 되어서 청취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희 공주님 음악 많이 틀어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와.
어머, 지금 눈물 나네요. 너무 힘들었던 시간들이 스쳐가고 있어요. 참 대견한 공주님, 다 견뎌내고 잘 성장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언제나 사랑으로 어?
응원.
응원하,
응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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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아유, 공주님.
감사합니다.
참 대견한 공주님. 잘 성장해서도 너무 고맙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어, 야, 신곡 그냥 웃자를 팬분들이 가장 먼저 아시고 신청을 엄청나게 해주고 계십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대부분 그냥 웃자네.
마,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냥 웃자 신청합니다.
아. <gasps>
오늘,
<laughs>
어.
오늘 음원이 열두 시에 발매됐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팬분들이 지금 계속 아마 듣고 계실 텐데도 라디오로 또 들려주세요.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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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laughs>
어. 조금 이따 저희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공사일 번님께서 김다현 양만의 트롯과 국악 감성이 최고입니다.
음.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응원해 주셨어요.
우와, 팬님들 같이 꽃길 걸어요.
음. 어, 말도 너무 예쁘게 잘하죠.
<laughs>
어, 그리고 일오공구 번님, 김다현 가수님 장사하면서 우리 가수님 목소리 듣고 있어요. 목소리 너무 예쁩니다. 코로나로 인해 힘든 여건인데 어, 우리 다현 양의 노래로 위로를 받고 있어요. 너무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라고 보내셨어요.
사랑합니다.
네.
<laughs>
지금 또 이 코로나로 많이 힘드신 분들 많으세요. 음, 응원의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맞아요. 어, 많이 코로나도 그렇고 힘드실 텐데 제 노래가 조금이, 조, 조금이나마 힘이 됐으면 좋겠고요.
음. 음.
팬님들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더 파이팅 곡을 짧게 해서 한번 응원해 드려봐.
음.
네.
둘, 시작.
오빠들, 삼촌들, 예쁜 언니 누나들 오늘도 힘을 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엄마들, 아빠들, 멋진 아저씨들도 오늘도 기운내 파이팅!
파이팅,
오빠들, 삼촌들, 예쁜 언니 누나들 오늘도 힘을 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엄마들, 아빠들, 멋진 아저씨들도 오늘도 기운내 파이팅!
파이팅.
어, 오늘 이제 다현 양의 신곡이 발표됐다고 해가지고 가게를 하시나 봐요.
네.
음.
가게 벽면에 신곡 그냥 웃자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렇게 막 포스터를 붙여놓으시고
와.
우와.
본인이 사는 아파트에 어, 밖에 이제 지나가는 분들이 보이게끔 그
예. 우와.
대박.
현수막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크게 걸어두셨어요.
와,
음.
네.
감사합니다.
생애 처음으로 누군가를 사랑하게 된 팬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어, 반백살이 훌쩍 넘어 시작한 이 늦덕이지만 어, 정말 성공한 덕후입니다.
<laughs>
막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어. 와.
대박.
음.
그럼 제가, 제가 아는 분이 문자 하나 왔었었거든요.
네.
어, 광주인데 전남 거기에서 그런 아파트에서 무슨 다현이 응원 무슨 프랭카드를 본 적이 있다고.
음. 음. 어.
그분이 아닐까 싶네. <laughs>
와, 그럼 그 만약에 그분이라면 진짜 말씀대로 성덕이신데요.
오. 어, 너무너무 감사하죠.
우와.
예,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
그러니까 정말 전국에서 곳곳에서 그러니까 언젠가는 그 제가 요즘 이제 진천에 살고 있어요.
네. 네.
청학동은 뭐 이제 한 달에 한두 번씩 가는데
네.
거기 미국에서 오신 분도 계세요.
<gasps>
부부가 같이 오셔가지고 한 두세 번 왔다 가셨거든요.
미국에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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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원하러.
팬이라고.
어머나.
예, 그래서 전국에서 정말 다양한 곳에서 다양하게 다현이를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어. 야, 제가 다 감사하네요.
나 정말로 감사하죠. 너무너무.
그러니까.
예.
아, 좋습니다. 우리 다현 양의 목소리 조금 더 들을까요? 문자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아.
<laughs>
<laughs> 아, 일단은 김다현 양 너무 귀엽고 예쁜데 다현 양이 더욱더 성장해서 좋은 노래 들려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아, 맞아요.
네.
그리고 천지님께서 음, 슈퍼맨이 돌아왔다 프로그램에서 아이들과의 케미 너무 재미있게 봤습니다. 그리고 다현 양 목소리도 너무 상큼하고 귀엽네요. 이렇게 보내셨어요. 저도 다현 양을 처음 만났던 게 그 프로그램이었어요.
예, 맞아요.
슈돌에서 예, 사랑가를 불렀던.
그 다현이 그때 한 일곱 살 때쯤 됐었거든요.
예.
삼둥이하고 사랑이하고 유투하고 이제
유토. 예.
<laughs>
추성훈 씨하고 그 삼둥이 아빠하고 이렇게 왔었었는데, 어, 거기 우리 집 앞마당에서 사랑가를 한번 이렇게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어, 삼둥이하고 사랑이하고 유투가 너무 잘 따라해줘가지고 다현이 목소리로 한번 사랑가 한번 들어보실래요?
예. 네. 음. 음. 맞아. 예.
<laughs>
아, 헛고 놀자.
알수
이리 오너라 헛고 놀자.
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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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아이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아
팬님들 사랑합니다.
와,
<laughs>
아니, 그때가 일곱 살이었고 지금이 몇 살이죠?
맞아요. 지금 이제는 육 학년이니까 열세 살.
열. 네, 맞아요.
와, 그럼 뭐 오 년, 육 년 사이에 이렇게 발전하고 이렇게 성장했다고요.
예. <laughs>
<gasps> 그때도 잘했지만 와, 지금은 완전 완벽해요.
감사합니다.
와, 너무 멋집니다. 야, 진짜 뿌듯하실 것 같아요. 옆에서 보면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 팬분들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키우는 마음으로 어, 다현 양의 그 성장을 뿌듯하게 바라보실 것 같습니다. 아, 달콤한 오후 이수정님 반갑습니다. 김다현님 때문에 이 채널을 알게 됐어요.
<laughs>
와.
<laughs> 김다현 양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방, 저, 종종 방문하겠습니다. 그리고 신곡 대박나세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어, 그리고 웃음 이모티콘 사용하시는 분인데요. 오늘, 어, 김다현 양의 신곡이 나온 날인데 제목이 두 곡이에요.
맞아요.
갈까보다 그냥
어, 맞아요.
맞아요.
웃자.
네.
예, 제목 그대로 힘들어도 그냥 웃으려고 합니다.
맞아요. 아,
우리 절시구님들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와. 음.
어, 혹시 팬 이름이 이제 절시구예요?
예. 네.
네, 맞습니다.
아,
팬카페 이름이 얼씨구 다현이고요.
네.
이제 제가 팬님들을 부를 때, 네, 절씨구 팬님들.
부른 애칭이. 아, 그렇구나.
예.
우리 절시구님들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laughs>
라고 보내주셨어요.
우리 오늘 음원이 두 곡이 들어있거든요.
야, 네. 네네.
오늘 음원이 이제 하나는 갈까보다예요.
네.
근데 갈까보다는 이제 여기 라디오를 못 들으시니까
음.
한 소절만 다현이가 맛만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가능할까요?
한 소절만 너 딱 한 소절 딱 골라가지고.
네. 네.
이건 굉장히 다 즉흥적인 거라서.
그러니까요.
저희 아버지의 즉흥적인 거?
야.
네, 네.
<laughs>
주문이야.
아, 알, 알겠습니다.
아, 너 팬들을 위해선 아버지는 한 거야.
아, 네. 아, 네, 네.
짧게 부탁드릴게요.
둘,
네. 갈까 보다, 갈까 보다, 갈까 보다, 갈까 보다, 갈까 보다, 갈까 보다.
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아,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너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쵸. 에,
<laughs> 아,
여기까지.
갈까보다는 음원으로 여러분 스트리밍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아니 정말로 예전하면서 뭔가 그 어떤 국악 선율이 아주 좀, 좀 뭐라 그래, 좀, 아, 잘, 아, 조화로운, 예.
예. 그러니까. 어, 어.
한번 들으시면 아, 좀 울림이 좀 있으시는, 네, 네, 그런 곡일 거예요.
아니 뭐 갈까 보다 그 몇 글자 들었는데도 벌써 엄청나요.
네. <laughs>
와, 파워가 이 작은 체구에서 어떻게 그런 파워가 나오는지 너무 대단합니다.
<laughs>
김다현 양 오늘 이렇게 저희가 함께 한 시간 진행을 해봤습니다.
네.
팬분들의 문자도 또 직접 소개를 해주시고 어떠셨어요?
네. 일단 오늘 함께 팬님들과 함께 이렇게 소통을 해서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음.
어, 지금 코로나가 또 많이 심하니까 팬님들 코로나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오늘 삼 부 마지막 곡으로 여러분들이 요청해주신 오늘 열두 시에 발매된 따끈따끈한 신곡입니다.
어쩔거나 어쩔거나 님 따라서 갈까 보다. 사랑이 가네.